이렇게 TMS 치료가 있다는 걸 알겠는데 이게 과연 어떤 거냐에 대한 궁금증이 상당히 좀 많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 TMS 치료라고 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비침습적 뇌자극술의 일종입니다. 비침습적 뇌자극술이라는 거는 살을 뭐 째거나 뭔가 수술을 하거나 봉합을 하거나 이런 것들이 전혀 없어요. 그래서 신체의 어떤 세포에 어, 손상을 주지 않는, 예, 그래서 매우 이제 안전하다고 볼 수가 있겠죠. 그래서 뭐 통증이나 이런 것들이 발생하지 않는 안전한 치료 방법의 일종이고요. 그리고 이게 그러면은 뇌 어떤 부분에 뇌가 뭔가 망가진 부분을 고쳐줄 수가 있느냐? 그래서 그 부분은, 어, 일단 이 TMS 치료는 신경세포를 자극해서 활성화시켜줄 수 있는 기술이에요. 활성화시키기도 하고 안정화시키기도 하고 이런 기술입니다. 그래서 이거에 대한 개념을 제가 비유를 들어서 설명을 드린다라고 한다면, 왜 비만 치료하고 비유를 한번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비만의 식욕 억제제는 우리가 원하는 부위의 살을 쏙 빼주진 않아요. 전체적으로 우리가 슬림해지는 효과는 있지만, 아, 나는 뭐 옆구리 살이 특히 더 빼고 싶은데, 어, 식욕 억제제를 복용하게 되면 전체적으로 살이 빠지면서 옆구리 살이 살짝 빠지는 거지, 그 부분만 살이 쏙 빠지지는 않거든요. 자, 우리의 뇌도 비슷합니다. 우리의 뇌도, 어, 뇌파로 확인을 해보면 우울증이라고 해도 다 똑같은 부위에 이상이 있는 게 아닙니다. 이게 이상 부위가 여러 곳, 곳이 있는데, 약을 복용한다고 해서 그 이상 부위에 딱 집중적으로 작용해서 그 부분에 이상만을 싹 고쳐주지는 않거든요. 자, 그래서 비만 치료는 왜 국소 비만을 치료하는 기술이 발달을 해 있어요. 자, 이 TMS 치료도 어떻게 봤을 때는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. TMS 치료를 전두엽에 놓느냐, 측두엽에 놓느냐, 두정엽에 놓느냐, 이거에 따라서 우리가 원하는 부위에 신경세포를 자극해서 그 부위의 활성도를 더 올려주거나 활성도를 더 낮춰주게 할 수가 있는 거죠. 굉장히 오래 전부터 이 티엠에스가 이제 정신건강의학과에서 치료할 수 있는 기술로, 어, 저희에게, 어, 보급이 됐는데, 근데 그때 당시에는 이 뇌파로 어느 부분에 이상이 있는지를 측정하고 이걸 정확하게 그 부위의 이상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이런 방법들이 없었어요. 그래서 우울증이다 그러면은 무조건 전두엽에만 이 TMS 치료를 했던 거죠. 예, 그러다 보니까 이 전두엽에 이상이 있는 분 같은 경우에는 우울증 치료 효과가 좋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충분한 치료 효과를 보기가 어려웠던 거고요.
그래서 이 TMS 치료라고 하는 게 마치 치료 효과가 없거나 굉장히 약한 것처럼 이렇게 여겨졌던 이런 시기를 저희가 보냈던 것 같아요. 그러다가 이제 최근에 뇌파 검사도 다양해지고 장비도 이제 과거보다, 어, 자기장 이제 자극을 좀 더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다양한 치료 장비들이 나오면서 이 TMS 치료가, 어, 우울증 치료에 있어서 굉장히 효과가 좋은 치료로 점점 이제 알려지고 있게, 예, 알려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어떤 분은, 어, TMS 치료를 한번 치료를 받게 되면 이게 평생 효과가 유지가 되는 걸로 알고 계신 분도 있어요. 근데, 어, 이 티엠에스는, 어, 우리가 뭐 운동이나 이런 걸 통해서 근육을 강화시키는 것처럼 뇌의 특정 부분을 자극을 해서 그 부분을 강화시켜주는 역할을 해요. 그러니까 우리가 꾸준히 운동을 하지 않으면 그 부분을 강화됐던 근육이 다시 옛날처럼 점점 마르게 되는 것처럼 TMS 치료로 효과를 봤던 부분도 그 부분을 잘 활용하지 않으면은 효과가 점점 줄어들면서 다시 뭐 과거와 비슷한 상태가 될 수도 있는 거죠. 통계적으로 놓고 봤을 때는 뭐 논문마다 굉장히 다양한데 반복, 반복적으로 이 TMS 치료를 반복적으로, 어, 꾸준히 받았을 때 그 충분한 거는 보통 열 번, 스무 번, 한 삼십 번 정도 치료를 반복적으로 받았을 때 그 치료 효과가 보통 한 삼 개월에서 한 십이 개월까지 다양한 보고들이 있습니다. 근데 이렇게 많이 차이가 나는 이유는, 어, 그 이유인 것 같아요. 이 치료받고 난 다음에 얼마나 나의 뇌 건강 상태를 꾸준히 잘 유지하느냐에 따라서 TMS 치료 효과가 더 충분히 갈 수도 있고, 아니면은, 어, 효과가 유지가 오래되지 않고 효과가 줄어들게 될 수도 있고. 예. 그래서 이 티엠에스가 뇌의 어떤 부분을 막 뭐 수술을 해서 변화시키는 것처럼 어떤 변화를 주는 것보다는 약해진 뇌 부분을 좀 강화시켜 줄 수 있는, 어, 그래서 우울증이나 불안증이나 강박증이나 이런 여러 가지 병에서 약해질 수 있는 뇌 부분을 국소적으로, 어, 다시 활성화시켜 줄 수 있는 이런 기술이고, 어, 반복적으로 치료를 받았을 때 이제 일정 기간 이 효과를 이제, 어, 효과가 유지가 되는, 어, 이런 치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자, TMS 치료를 받을 수 있는 연령은 뭐 물론 질환마다 굉장히 다양한데요. 보통은, 어, 자기 보고식의 어떤 불편감을 이야기할 수 있는 청소년기부터, 어, 노인까지, 예, 치료를 받을 수 있는 연령이 이제 그렇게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. 특수한 상황에서, 예, 특수한 어떤 병에서 뭐 더 어린 소아에게도 이제 치료를 하는 경우가 있, 있긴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, 음, TMS 치료는, 어, 나이가 점점 들수록 좀 불리해져요. 예, 나이가 들수록 뇌가 위축이 되게 되면 우리 두피에서 뇌에 자극이 되는 부위까지 거리가 점점 멀어지기 때문에, 그래서 나이가 많이 들수록 조금 불리해지고 강도가 조금 더, 더 강해져야 되는, 어, 이런 특징을 갖고 있기도 합니다. 예. 자, 그래서 TMS 시술에 대해서 제가 몇 번 소개, 뭐 장비나 이런 것들을 소개하고 안내해 드리기는 했었는데, 이거를 어떤 개념으로 가져가시면 되는지에 대한 거는 제가 말씀을 드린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요즘 많이들 궁금해 하셔서, 어, 간단하게 TMS 치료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예, 궁금하셨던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